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마스크 품귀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공적 판매처 앞에는 매일같이 대기줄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정부의 마스크 긴급 수급 조치에도 마스크를 사지 못한 국민들의 불편이 이어지자 정부가 마스크 수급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권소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수요가 폭증하자 정부가 지난달 이십육 일 마스크 긴급 수급 조정 조치를 발동해 마스크 하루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공적 판매처를 통해 판매하도록 하는 강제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제 조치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사기 위해 오랜 시간 줄을 서야 하거나 마스크가 소진돼 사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 국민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안양에서 왔는데 거기는 판매가 안 된대. 그래서 일로 온 거거든요.
현재 공적 마스크를 살 수 있는 곳은 읍면 소재 우체국과 농협 하나로마트, 공영홈쇼핑, 약국 등으로 제한적인 상황. 이에 정부가 국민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점포망의 확산 등 마스크 수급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소비자 접근성이 높은 편의점을 공적 마스크 판매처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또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는 기존의 지방 배분을 고려해 마스크를 판매했지만 앞으로는 전국 하나로마트에서 마스크를 살 수 있도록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초중고등학교들이 비축해둔 마스크 중 일부를 수거해 국민에게 우선 보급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단 이번 마스크 수거로 인해 학교에 마스크가 부족하지 않도록 개학 이후 충분한 물량을 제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부는 개학 전까지는 각급 학교의 마스크 재비축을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추가로 요청한 마스크 물량에도 적극 확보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어제 공급된 공적 마스크는 총 오백팔십칠만여 개로 긴급 수급 조치가 시행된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목표치 이백사십만 장에 크게 못 미쳤던 약국 유통 물량도 목표치에 근접했습니다. 정부는 최대한 많은 물량을 시장에 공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매점 매석 등 시장 교란 행위를 철저히 단속해 마스크 공급 방식과 유통체계를 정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엔비에스 뉴스 권소환입니다.